안녕하세요 여러분, 산입니다. Yeah boy. Yo, yo, 안녕하세요. 평소에 SNS로 이제 개이득을 되게 재밌게 봤는데 여기에 또 제가 이렇게 출연하게 될지는 몰랐네요. 저도 뭐 똑같이 중고나라의 어떤 분께서 제 CD를 한 장도 아니고 <laughs> 세 장이나 한꺼번에 해서 무슨 메들리 세트로 7만 원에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. 저를 처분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떤 분인지 너무 궁금하다. 이분도 아예 모르시는 거고 진짜 남자 여자예요? 내가 아는 사람일 수도 있겠네?
그건 뭐 몰라요.
그건 모르는 거야 진짜? 우리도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?
몰라요.
오케이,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프라이즈로 분한테 깜짝 놀라게 해드리려고 하는데 그 전에 앞서서 제가 분신 한 분을 여기 모셨거든요. Come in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친구가 약간 술지영 닮은 것 같은데?
솔직히 그 서출구 얘기 많이 듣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서출구도 약간 닮은 것 같은데?
<laughs> 예.
오늘 친구가 해줘야 될 일은요, 그 판매자를 카페에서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다가 아, 잠깐 잠깐 중요한 전화가 왔다 하면서 전화를 받으면서 나오면은 제가 그때 친구 대신에 싹 들어가는 거예요.
아,
그런 컨셉입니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어려운 거 없죠?
예.
오케이, 오케이.
열심히 하겠습니다.
화이팅! 짜요. 흥!
아, 저기 혹시 산이 CD 아, 이쪽 앉으세요.
아, 맞아요.
이제 두 분이서 같이 오셨나 봐요?
아, 네.
아,
어, 맞나 보다. 만났나 보네.
앨범 먼저 하시고 CD 한번 볼까요? 세 장?
고요.
원래 랩 좋아하시나 봐요?
네.
좋아. 누구 제일 좋아하세요, 래퍼?
저요?
예.
왜 이래 표정 관리가 안 돼.
저요?
예.
산이.
산이?
근데 왜 팔아? <laughs>
근데 왜 팔아요?
급하게 돈이 필요해가지고 제 마음으로 들으려고.
아, 진짜요? 예. 아, <laughs> 아, 저도 랩 진짜 좋아하는데, 예, 저도 저희 어머니가 심지어 저 임신하셨을 때 태교로 힙합을 들으셨대요.
아, 진짜요? 진짜?
예. 그 정도로 저는 진짜 힙합을 엄청 좋아합니다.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중요한 전화 와가지고 전화 좀 받고 올게요. 여보세요.
나 지금 뭐래니 조금 놀랬지 미안해 사과.
너무 긴장돼. 나 이거 막 내가 연기를 못할 것 같아.
난 내일 일어남 후회할 거 알아도 질러버려 해. 어머니 누구니 한 뵙고 싶다.
화이팅, 화이팅!
어떻게 해야지 내게 반하나.
짜잔.
아, 감사합니다.
산이 노래 중에 뭐 좋아하세요? 아는 사람 얘기 같은 거 좋아하세요?
음.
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. 중고나라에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, 안녕. 아니, 왜 파는 거야, 근데? 왜 파는 이유가 뭐야?
얘 거예요.
그러니까 왜, 뭐야? 응? 어?
죄송해요.
아이고, 죄송할 건 없지. 너가 애초 당시에 돈 주고 샀는데.
지금 심장 너무 떨려요.
응?
너무 떨려요.
아, 나도 긴장돼, 괜찮아.
원래 여기 사세요? 이 근처에?
홍대?
네.
응, 살진 않아. 응, 너 보러 왔지, 근데.
아, 진짜요? 아까 저랑 얘기하셨던 분 아니죠?
그분은 내 분신이지. 다른 분이었지.
아.
이게 지금 그 프로그램 찍는 거야. 탐정형도 하시고.
뭐야.
서프라이즈!
뭐야.
이렇게 많았어? 나도 깜짝 놀랐네. 그래서 내가 정화한테 CD를 3장을 다시 사인을 해서 보여줄. 뭐 방송보다 이게 더 떨린다, 나도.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나도 모르겠어.
아,
민망이랑 막 여러 가지 복잡 미묘한 감정이.
너무 죄송해가지고.
친구도 민망하고 나도 민망하고.
이거 왜?
평소에 오빠를 뭐 좋아하는 그게 뭐야?
저는 찰져요.
발음이 찰진 건가?
네. 아니, 그리고 저는 그 가사랑 이런 가사 전달하는 거 쏙쏙쏙쏙 들어가지고.
들으면 찰져요. 저 랩서커스 진짜 한 100번 본 것 같아요.
아 진짜? 뮤직비디오?
저는 바디 랭귀지.
바디랭귀지. 랩 잘해 둘 다? 랩 할 줄 알아? Show me. 오빠가 심사 봐줄게.
<laughs> 뭐하지? 뭐하지?
아무거나.
나쁜년, 나쁜년. 아니, 그거, 네.
잘 하진 않는데 잘 하는구나.
그거 계속 들어가지고 요즘에.
아 진짜? 이거는 오빠가 정화에게 주는 신년 선물, 정유년 선물.
감사합니다.
2017년에는 오빠 앨범도 곧 나오니까 그거는 정화 돈으로 사면 되겠다.
네. 네. <laughs> 네, 당연하죠.
콘서트도 할 거니까 그것도 놀러 오면 되겠다.
정말요? 제가 응원할.
아유, 고마워, 고마워.
감사합니다.
셀카 하나 찍을까?
CD 딱 들고 하나, 둘, 셋.
아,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요. 그때 왜 말 제대로 못했지? <laughs> 이러면서. 제가 이거 판다고 했는데 기분 안 나쁘시게 되게 저한테 오히려 막 이렇게 잘 말해주셔가지고 제가 <laughs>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. 좋은 노래 많이 만들어주세요. 화이팅!
아직도 막 벌렁벌렁 되네 막.
기분 좋으면 약간 랩 한마디로 이렇게.
절 것 같아. <laughs> 오늘 뭐 저로서도 진짜 개이득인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좋은 경험이네. 되게 오랜만에 느껴보는 감정이었어. 민망하고 뭔가 쑥스럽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되게 이런 감정 되게 오랜만에 느껴본 것 같아요. 이런 감정을 선물해준 개이득 감사드립니다. 개이득 Happy New Year!